안녕. 아유, 되게 어색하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팔 분. 오늘은 상태 보고가 아니라 아, 유서라기엔 좀 그렇고 그냥 하고 싶은 말들을 할 것입니다. 어, 만약에는 아니지. 저는 이십일 년 기준 열아홉 살 옥연화이고요. 독수리옥에 빛날연 꽃화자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취미는 헛짓거리, 특기는 장작이. 장기는 미술, 귀여운 거 좋아하고 특이한 거 좋아하고 관종이라서 남한테 보여주는 것도 좋아하고 이것도 그거의 일종입니다. 아, 기침 소리 많이 들어가겠다. 어쨌든 이게 언제의 유서가 될지 모르겠, 몇 살의 옥연화한테 유서로 남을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이 채널이나 옥연화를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마도 저랑 제일 가까운 사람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실제 친구거나 인터넷상에서 만났거나 아니면 그냥 내 영상들을 모두 본 사람들이거나. 음. 되게 예전에 어제까지 이렇게 영상 찍을 때는 조금만 얘기해도 십 분 훌쩍 넘었는데 지금은 아직 삼 분밖에, 이제 막 사 분 지났네요. 저는 원래 되게 일찍 죽을 것, 일찍 죽을 것 같았어요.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하면서 지금 십구 년, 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이렇게까지 웃으면서 지낼 줄은 사실은 몰랐어요. 물론 열 살 때도 잘 웃고 다녔기는 했지만, 어, 확실히 이렇게 더 많이 웃는 느낌이랄까? 원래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고 그 전에 약 구 년간 가지고 다녔던 유서를 보면은 되게 짧았어요. 그 흔한 부모님 미안해요, 친구들아 고마웠어 이런 것도 없고 딱 한 문장. 만나서 더러웠고 평생 보지 말자.
이게 열 살 때부터 갖고 있던 제 신, 좌우명이자 유서였습니다. 그래서 되게 열심히 남 눈치 안 보고 살았어요. 그냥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하고 안 되면 안 하고 진짜 미친 짓도 해보고. 그래서 그 생각나는 그 모든 것들 중에 스카이다이빙을 빼고 다 했을 때가 딱 있었는데 저는 원래는 그때 죽으려고 했어요. 근데 그냥 아직까지도 살아있습니다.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생일에 내가 태어난 날짜에 맞춰서 이렇게 죽어야지 막 이런 생각도 했었고 막 일월 일일 땡 치자마자 올해 제일 처음으로 죽은 사람이 되어봐야지 이런 생각도 했었고 그냥 이대로 영영 사라져가지고 실종 신고가 된 채로 몇십 년, 몇백 년이 흘, 몇백 년까지는 못 가겠지만 내 뼈가 다 썩어 으스라질 때까지 절대 나를 찾지 못하는 상태로 아무한테도 모르게 그냥 실종이라는 이름으로 죽고 싶다고도 생각했었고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면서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일단 그냥 제 주변에 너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? 따지고 보면 의미부여 잘하는 편이고 그래가지고 약간 스쳐 지나갔던 인연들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많은데 어 그냥 그런 사람들이 언젠가 나를 또 필요로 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되게 솔직하게 말하면 약간 사람을 이용 중인 것 같은 그런 느낌? 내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나를 필요하게 만들고 있는 그런 상태여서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되게 생각 없이 어, 유서 쓰고 싶다 해가지고 쓸 데가 없어가지고 남기는 중인데 어, 이 영상 말고도 유서 시리즈? 유서 모음집 같은 거는 유서집? 그런 거 같은 거는 아마 계속 올라올 것 같아요. 아마 유서 쓰고 싶을 때마다 이런 얘기 할 것 같아서 죽고 싶을 때마다 이렇게라도 달래야지 좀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많이 쓸 예정입니다. 어차피 이거 보는 사람도 없더만. 그래서 어쨌든 유튜브도 조금 이용을 해먹을 생각입니다.